응.
아유, 그거 갖고 올 걸 그랬다. 아, 자기도 그거 하나 들고 다닐 걸 그랬다.
<laughs> 그러니까 조그마한 거 카메라 하나 사야 되겠어.
어, 어.
그거 그치? 이게 손 핸드 카메라 그런 거 하나 사면 되겠다.
음.
음.
아, 그거를 찍어놨어야지, 아까. 찍었지? 번호 있는 거.
어.
날씨가 좋네요.
어. 구리 <laughs> 구리 동구릉 가는 길이에요.
말하기가 쉽지 않지. 여기는 일 년 내내 올 수 있는 곳이 아니고요. 오월 십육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만 개방한다고 해요. 그 시간, 그때에 맞춰서 꼭 와보면 좋을 것 같아요.
가가지고 자르고 편집하고 하는 그런 게. 예, 그런 거 하면서 시간 보내면 재밌을 것 같아.
그래, 그러면서 시간을 보내는 거지. 응, 응, 그지. 그러면서 이렇게 목소리 들어간 것도 그런 것도 지우고 그러면서 자막 같은 것도 좋고, 그지?
그치?
어. 자기는 그런 거 할 수 있어.
목소리는 아마 편집하면서 넣을 수도 있어. 영상만 찍어오고.
음, 거기에서 앉아서, 그지?
아, 이제 보면서 그때그때 화면을 쭉 보고 화면을 다 편집을 해놓은 다음에 목소리를 거기다 넣는 거지.
어, 아,
이제 화면을 보면서. 그래야지 짝이 맞지. 그럼 목소리도 잘라내야 되는데 그 화면하고 목소리하고 맞추다 보면 한 번에 잘라나오면 안 맞겠지.
어, 똑같아. 능은 똑같아.
똑같아. 그 당시에 건축 방식이 그렇게 이제
요렇게 하게끔 되어 있었나 봐.
이렇게 생긴 거 어디 가서 봤죠, 뭐?
정릉, 정릉.
정릉. 어. 해설사 있던데. 그러니까. 아, 아까 거기 이런 데는 아마 그 아까 그 큐알 같은 거 찍으면 들어가갖고 해설 들을 수도 있었을 텐데.
음, 음, 음. 맞아, 맞아. 이거는 진짜 그냥 쭉 걷는 거지, 여기 와서.
뭘, 맞아. 산책이지. 능이야. 뭐 다 똑같지.
응.
뭐 수루?
신정왕, 문조, 문조와 신정왕후 조씨. 세자 시절 아버지 순조, 순조 아들이구나, 문조가.
스물두 살? 세자라고 돼 있구나.
<gasps> 왜 이십일 세로 세상을 떠나 시호를 효, 효명세자.
이재명이가 여기 올라온다는 거 아니야, 이제는. 그런 거잖아, 이제. 책에 나오는 거야, 책에. 교과서에, 역사에. 역사에 남는 거야. 그러니까 그렇게 대통령을 하려고 그 난리지. 그렇잖아. 역사에 기록된 애들이 역사를 배우면서 앞으로 수십 년, 수백 년이 지나도 그 사람의 이름이 계속 남아있는 거지.
역대 이십일 대 최다 득표를 한 대통령.
그렇지. 근데 그 사람이 이재명이가 이제 만약에 개딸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정치를 잘했어. 삼 년, 사 년 이렇게 지나가지고 우리가 보수가 봤을 때는 완전히 공산당 쪽으로 간다고 해도 그러면 그 사람이 딱 보고 개헌을 해서 연임을 하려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. 그 사람들의 지지율을 계속 받으면 되니까.
그렇게 하려고 하잖아.
그렇지.
와, 이거 산 어디다 여보.
근데 저 산오디는 좀
되게 달아. 조그만 하지만.
되게, 되게 작네.
어, 사이즈는 작은데. 성북 전후에 막 오디 나무를 따먹느라.
자기네가 제사 지내기 편하게 하려고. 그래도 아홉 개의 등은 보고 가야지, 이렇게.
한 개, 지금 두 개. 이것만 읽어보면 되지.
<laughs> 그치. 똑같이 만들어놨네.
어.
와, 진짜 너무 좋다. 헌릉, 헌릉. 헌릉이 세곡동에 있는 게, 어?
현릉이야. 이건 현릉.
현릉이구나.
응.
문종.
세종의 맏아들이래. 현릉이. 문종이. 세종의 세 번째 세자. 아, 현덕왕후 단종의 엄마네.
폐위됐구네.
단종을 낳은 후 세상을 떠나.
아니, 근데 이거는 왜 문종의 세 번째 세자빈인데.
첫 번째, 두 번째는 어디 갔지?
그러니까.
아, 세조 때 단종이 노산군으로 강등되었다.
같이 폐위된 거지 뭐. 엄마니까.
이름이 다른 것으로 일단되었다.
아이고, 팔 아프겠다.
아, 그러게 유튜브 카메라 하나 있으면 좋겠네. 그지?
응.
유튜브 채널용 카메라.
당근에 그런 거 한번 사봐.
그 머리가 왜 괜찮아졌을까? 완벽하진 않은데, 아니 내가 보니까 여기 어디에 막 신경이 어떻게 돼가지고 신경이 뭉쳐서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어.
이게 이 풀어졌나 보지. 그 마사지 해가지고.
아까 우리가 들어온 시간이 시간 안
여기 한 번만 좀 눌러주실래요? 아, 이쪽, 이쪽 이렇게 서야지 보이지. 여기. 이쪽을 봐야지.
나이 드신 분들은 저렇게 막 그냥 막 들이대.
그래.
예. 아이고 죄송한데 사진 한번 찍어주시면 안 될까요? 그것도 없어. 한 번만 눌러주세요.
<laughs> 우리 왜, 왜 한 판만이라 그래, 그죠? 사진 한 판 찍어주세요. 그래.
<laughs> 옛날에 옛날에 필름이 한 판 두 판, 한 방 두 방.
많았잖아. 어휴, 날씨가 해가 없어서 너무 좋구만.
그러니까
비도 안 오고.
참 이렇게 죽어서도 넓은 땅을 차지하고 있으니.
출세하려 그러지.
음.
그까지 그 죽어서 아유, 이생도 아닌데.
이재명이도 잘해야지. 지금 어쩌돼서 가긴 했지만 아들 그 문
그럼 이제 거기다 측근들 비리 이제 나올 거고, 권력이라는 게 자기가 마음대로 뭐 된, 한다고 다른 사람이 다 똑같아지냐? 다른 자기 말고 다른 사람도 권력을 잡는 거잖아. 그 자리에 가면 그 사람들이 이제 또 비리 저지르고 하면은 이 순간은 기다린 사람들이 또 얼마나 많겠어.
했나 봐. 그러니까
그래, 이재명이만 권력 잡으면 나는 나도 같이 주어지는 거니까.
정진상이가 완전 내가 진짜 사람 하나는 잘 봤지 그러겠지. 그지?
그런 사람들이 이제 권력을 휘두르는 거지.
이게 건원릉이야? 사람이 많은 거 보니 그런 거 같지.
그런 건 아니면 해설사가 있든지. <clears throat>
건원릉 아니네. 아까 되게 길어 보였는데.
그러니까.
그랬대. 진짜 유언에 의해서 함흥에서 갖고 온 억새를 갖다가 갖고 지금 보면 막 많아.
음.
그래서
오. 해설사인가. 에이, 그냥 보고 가면 되는 거지 뭘.
어 그럼 저 능이 깨끗하게 아니라 저기 억새가 있는 게 진짜 유언에.
그걸 계속 그걸 계속 유지하기도 힘들겠대. 억새 억새풀. 그지? 그렇잖아. 저거 지금 몇백 년이 지났는데 당연히 당신 사진 핸드폰으로 찍어야 돼.
우리 여기서 사진 좀 찍. 빨리 와. 어, 능이 어디 보이나?
저기 저기 있잖아.
음. 이거.
내가 한 장 찍어줄까?
응.
어, 이성계 묘가 여기에 있구나.
그때 저기 전주 한옥마을 이거 어, 이 얼굴 그걸 뭐라 그래?
어어어어. 어, 아.
어전이 뭐야?
아.
얼굴이 있었어.
초상.
응,
저쪽으로는 뭐지? 여기 지도 한번 보고 가야겠다.
응.
목릉.
휘등
목릉 가봐야 되겠네.
변치
여기 있네. 오 번이 뭐야? 여기다가 써놓지. 수락관. 그지? 묘 이름 여기다 써놓지. 육 번이 뭐야? 건원릉이고. 칠 번. 목릉.
칠 번. 일로 가야 돼.
여기 가야 돼. 여름에 와도 나무 숲이라.
여름에 유월 삼십 일까지 한다고 해요.
아, 나 여름에 와도 시원할 것 같았어.
응. 설마
아, 이 도로를 너무 잘 해놨네.
이 흙길을 문경새재가.
어. 그러니까. 아, 문경새재도 한번 가보면 좋은데. 근데 저거 못하게 돼 있던데. 맨발.
아, 항동업계.
어, 맨발 걷기 못할 금지라고 써놨더라고. 그 맨발 걸으면 좋긴 하겠는데. 아유, 씨. 오늘은 여기까지만 찍어야 되겠네.
네. 수고하셨어요.